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신빠람입니다. 여기 밥큰 우그라 보세요. 너무 멋있고 예쁘죠? 여기 선인장 꼭 보세요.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? 참 신기하죠? 라우리엔도 완전 대품이에요. 여기가 어딘가 하면 목요일마다 여기 우리 집 바로 밑에 재래시장 저 입구 도로가에 그 내나 다육이 차로 이동식 판매하시는 사장님이세요. 이쪽에는 삼천 원짜리 포트고 저 안에는 보니까 좀 비싸고 큰 아이들 있죠. 이렇게 차에 싣고 다니면서 판매하시는 분이에요. 근데 대체적으로 많이 묵고 뭐라 좀 다져진 아이들 많이 이렇게 싣고 다니시더라고요. 그래서 가끔 또 제가 시간 날 때 마주치면 이렇게 하나씩 또 여기서 품는답니다. 이거 보세요. 너무 이쁜 아이 많죠? 이, 이거는 저기 뭐고 사장님이 이제 일주일에 꼭 한 번씩 오세요. 근데 저는 잘 못 보죠. 제가 오늘은 저 밑에 볼일 보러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또 잠깐 들리가지고 또 자태양 한번 보세요. 이 염자, 이 선인장들 너무너무 대품이에요. 이런 애는. 진짜 저희는 묵었죠. 근데 중요한 건 사장님 이름을 잘 몰라요. 아는 아는 알고 <laughs> 모르는 아는 모르고 그냥 그렇게 싣고 다닌답니다. <laughs> 아예 천 원짜리는 하나도 더 몰라요. 조금 큰 아이들은 이름표 붙은 아이들은 알고, 이게 천 원짜리예요. 천 원짜리가 좀 무겁고 따글따글해 이뻐요. 다 천 원짜리 치고는 좀 많이 키워온 아이 같아요. 좀 이게 풍성해지가 왔어요. 요, 이 꽃 봉오리 보세요, 선인장. 봉오리가 얼-, 꽃이 피면 또 얼마나 예쁠까요? 그래서 오늘 또 완전 소박하게 <laughs> 봉다리, 봉다리 언박싱 한답니다. 봉지 언박싱. 여기에 실버스타 철화라고 저희 집에도 없고 해서 마땅한 게 다 있고 품고 싶은 아이가 큰 거는 무서워요. 큰 아이는 또 집에도 둘 데도 없고 이제. 그래서 얘 하나 하고 또 천대 전송이 집이 없어서 천 원짜리 두 포트 합식할까 해서 봉지 언박싱을 한답니다. <laughs> 귀엽죠? 이쁘죠? <laughs> 이게 딱 두 개뿐이더라고요. 얘가.
이제 지금은 제가 품고 싶은 아이는 집에 없는 아이들로 짜다가 보이면 한두 개씩 가지고, 없는 아이들 많죠. 근데 눈에 없는 아이가 보이더라고요. 연봉은 집에 지금 두 개인가 세 개 있는데 그 다 같이 합식을 한번 풍성히 심어볼까 해서 저렇게 데리고 왔답니다. 진짜 봉지 언박싱, 오늘 진짜 소박한 언박싱이죠. 요 메다이를 또 품고 왔어요. 오니까 택배가 하나 와가 있네요. 이거 보세요. 어버이날이라고 며느리가 카네이션을 이렇게 많이 보내줬답니다. 차 받침대. <laughs> 예쁘죠? 화려하고 예쁘네요. <laughs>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며느리인데도 감사해요.